이거 토끼야. 청이 토끼 나. 청이 토끼 가져와. 청아, 토끼 어딨어? 토끼 가져와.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잘한다. 앉아. 토끼 갖고 와, 얼른. 옳지. 얼른 와, 얼른. 옳지. 청이 주세요. 청아, 토끼 가져와. 청이 왜 그러고 앉아있어? 안 할 거야? 알았어, 하지마. 청아, 내장 빼지 마. 아니야, 아니야. 꾸며줄게. 야, 어디 산 거야, 그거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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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<laughs> 청아, 배고파? 배고파? 바보야. 앉아. 앉아. 형이 앉아. 옳지. 앉았어. 청이 간다. 잘 봐. 간다. 오. <laughs> 숨소리 봐. 또, 또, 또 내장 뺐지 또. 이쪽. 내장 안 빼게. 근데 왜 되게 많이 사는데 이것만 유난히 더 좋아할까? 청아, 왜 그래? 왜 이것만 더 좋아해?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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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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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렇지. <laughs> 귀신같이 거기만 고른다, 진짜. 아니야.
아니야. 청이 놔. 청이 앉아. 옳지. 앉아. 간다. 하나, 둘, 셋. 갖고 와. 청이 갖고 와. 청아, 아, 뜯지 마. 야, 뜯지 마. 청이, 너 다 보고 있는 거 알아. 아니, 깨물깨물만 해. 어제 샀잖아. 청이, 삼촌 줘. 줘. 가져간다. 놔. 놔. 청이 놔. 아, 아니야. 터그 할 거 아니야. 아니야. 갖고 와 할 거야. 놔. 청이 놔. 아니야. 아니야. <laughs> 아우, 무서워. <laughs> 아니야. 청이 놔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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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네, 갖고 와. 갖고 와. 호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터그 안 해, 그걸로. 청이 앉아. 옳지. 또 갔다 올 거야. 아니, 아직 안 던졌잖아. 여기 있잖아. <laughs> 잠깐만. 앉아. 아니, 앉아. 앉아. 청이 앉아. 청이 앉아. <laughs> 멍청아. 자, 봐봐. 자, 여기 있어. 앉아. 아이, 자식. 호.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청아.
청아.
아니야.
자, 자, 자. 잘못했어, 미안.
<laughs>